Summit time! 안녕하세요 여러분, 은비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신 다꾸템들로 다꾸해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영란님께서 보내주신 다꾸템들을 보여드릴게요. 캐릭터 sticker들과 바인더를 보내주셨는데 바인더에도 sticker가 들어있어요. 크리스마스 관련된 sticker들인데요. 일단 다 빼고 이따가 바인더 정리할 때 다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떡메모지도 보내주셨고요. 다양한 sticker들도 보내주셨어요. 이건 크리스마스 sticker니까 따로 빼줄게요. 여기 또 있어요. 아기자기 귀여운 sticker들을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모르는 브랜드도 꽤 많이 있습니다. 아니, 너무 귀여운데 아까워서 어떻게 쓰죠? <laughs> 이것도 귀엽죠? 아, 뭔가 겨울 아니면 여름 sticker가 많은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관련된 sticker들도 많고 푸릇푸릇한 sticker도 있고 이렇게 바다 sticker도 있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와, 카드랑 떡메모지도 보내주셨는데 이건 세트인가 봐요. 숫자 sticker는 작아서 먼슬리 다꾸할 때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덤 sticker랑 배경지 sticker인 것 같아요. 제가 투머치 다꾸를 많이 하기 때문에 스꾸에 관련된 sticker는 이렇게 작은 사이즈를 좋아합니다. 투머치 다꾸랑 스꾸랑 같이 할 수 있잖아요. 저에게 딱인 다꾸템들을 잘 챙겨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보내주신 다꾸템들 많이 사용해서 다꾸해볼게요. 너무 예쁘고 귀엽다.
다음은 지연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이렇게 편지도 써주셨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지연님은 조금 다양하게 보내주셨어요. 키링이랑 sticker랑 떡메모지도 보내주셨습니다. 어디 제품인지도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셨고요. 이런 덤 sticker 투머치 다꾸 할 때 자주 사용하는데 많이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은 역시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어떤 다꾸템을 잘 사용하는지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이런 거에 저는 또 감동을 받습니다. 와, 이거 편지에도 적혀 있었는데 이 엽서 보고 저랑 남편이 떠올랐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너무 감사해요. 이게 제일 감동이에요. <laughs> 이 엽서는 저의 책상 앞에 붙여두겠습니다. 아, 예뻐라. 그러면 이제 봉투를 다 제거해주고 바인더 정리를 해볼게요. 이만큼이나 나왔는데요. <laughs> 이렇게 보니까 제가 또 많은 선물을 받았다는 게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 다꾸템들 전부 바인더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인더 정리는 ASMR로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1차로 바인더 정리가 끝났습니다. 같은 브랜드끼리 모아서 정리를 하니까 훨씬 깔끔해진 것 같아요. 이 바인더 볼 때마다 영란님이랑 지연님이 생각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크리스마스 sticker도 정리를 해볼 건데요. 제가 따로 크리스마스 sticker를 모아뒀던 바인더에다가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인더 정리 진짜 끝! 그러면 바로 이어서 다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선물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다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선물을 좀 자주 받는 편이잖아요. 사실 이렇게 선물을 많이 받다 보니까 좀 고민되는 게 하나 있었어요. 가끔 댓글에 저도 은비님께 선물 보내드리고 싶은데 학생이라 돈이 없어서 못 보내요. 죄송해요. 이런 마음 쓰이는 댓글이 달린다든가 은비님은 선물 많이 받아서 좋겠네요. 나도 좀 받고 싶다. 이런 댓글들을 볼 때 선물을 보내지 못해서 속상해하시는 분들도 신경이 쓰이고 저의 영상을 보고 자극을 받거나 오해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계실까 봐서 선물을 그만 받아야 되나? 라는 고민을 조금 했었어요. 근데 계속 생각을 해보니까 꼭 그럴 필요는 없겠더라고요. 제가 선물을 받고 나서 항상 이렇게 영상으로 보답을 하잖아요. 감사의 뜻도 전하고 다양한 다꾸템을 어떻게 조화롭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정보도 드리고, 그래서 일방적인 느낌보다는 소통하는 give and take 느낌이 더 드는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가지고 있는 다꾸템들로 어떻게 꾸미시나 궁금해요. 정보를 얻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서 선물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선물 받지 말아야지 하는 극단적인 태도는 갖출 필요가 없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선물을 보내주시는 분들의 마음을 거절하는 것도 저는 사실 좀 불편하거든요. 저를 생각해서 sticker를 골라 담고 포장을 하고 시간을 내서 우체국이든 편의점이든 가가지고 저에게 선물을 보내주시는 거잖아요. 그 예쁜 마음을 거절하는 게 저는 좀 어려워요. 이러나 저러나 신경 쓰이고 불편하다면 저는 좀 더 저의 성향에 맞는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선물 영상도 하나의 소통하는 영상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나는 은비님께 선물을 못 주네 하면서 속상해하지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선물을 보내주시는 분들이든 댓글과 좋아요만 남겨주시는 분들이든 똑같이 애정하거든요. 어? 이 사람은 맨날 댓글만 다네. 조금 좋아. 이 사람은 선물을 보내주네. 많이 좋아. 허, 이 사람은 선물을 엄청 많이 주네. 제일 좋아. 이렇게 기준을 정해놓고 마음을 주지 않아요. 저에게 조금이라도 관심과 시간을 내어주시는 분들 모두 모두 똑같이 애정하고요. 선물을 보내주시는 분들이나 댓글을 자주 달아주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소통을 더 많이 하게 되니까 감사한 마음과 친근함은 좀 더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속 시원하게 말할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제가 댓글을 한 분 한 분 정말 다 읽어보고 정성스럽게 답글을 달아드리곤 하는데 항상 느끼는 게 여러분들이 저의 얘기를 잘 들어주시고 잘 받아주시고 소통을 잘 해주셔서 혼자 고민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무거운 얘기들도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영란님과 지연님은 예전에도 저에게 선물을 보내주셨던 분들인데 하늘바다님도 그렇고 거의 선물을 보내주셨던 분들이 또 보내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laughs> 제가 잘 사용하는 모습을 보니까 뿌듯하신가 봐요. 그리고 한번 보내봤으니까 주소를 알고 계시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미리 보내놓고 은비님 선물 또 보냈어요. 잘 받아주세요. 이렇게 하시기도 하거든요. <laughs> 그런 거 보면은 이런 말 해도 되나? 다들 너무 귀여우시더라고요. <laughs> 아, 맞다. 여러분, 은비상점에 있는 주소지로 선물 보내시면 안 돼요. 가끔 깜짝 놀래켜준다고 저한테 말하지 않고 은비상점 주소로 선물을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거는 이사하기 전에 주소거든요. <laughs> 저한테 미리 먼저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스꾸를 하고 있어요. 투머치 다꾸지만 이렇게 작게 스꾸도 하는 거죠. 저는 이거를 승머치라고 부릅니다. 맘에 들어. 그리고 오늘 드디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옷이 배송됐고요. 재밌게 봤던 다비치 영상이 있거든요. 뒤에 브이로그 영상 짧게 넣었는데 그거 보여드릴게요. 다꾸만 하는 게 아니라 다꾸 내용에 맞게 브이로그 영상이 있어서 더 좋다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그 말을 들으니까 사소한 것도 영상을 찍으려고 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나 여러분의 의견을 반영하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저번 알파카 영상도 진짜 재밌고 유익한데 생각보다 많이 안 보셨더라고요. 혹시 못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 끝나고 꼭 보시길 바랍니다. 날짜를 바꾼 이유는 은근히 글 쓸 공간이 많아가지고 이틀치로 나눠주려고 바꿨습니다. 왼쪽은 18일, 오른쪽은 19일로 해서 일기를 써주려고요. 이제 마무리를 해줄게요.
끝! 그러면 일기를 써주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선물 받은 다꾸템들로 투머치하기 영상이 끝났습니다. 선물 보내주신 영란님, 지연님 보셨죠? 덕분에 이렇게 예쁜 작품이 완성됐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뒤에 나오는 브이로그 영상 재미있게 봐주세요. 안녕!
우울해서 염색했어? 대박, 사진 보내봐. 어머, 왜 우울해? <laughs>
어떡해, 진짜 이렇게 다르다고? 아니, 우울해서 염색했다잖아. 그럼 걱정되잖아. 너 왜 우울한데?
난 궁금해, 무슨 색을 했는지. 만약에 혜리 언니가 나 염색했어. 그래서 헐, 무슨 색? 이렇게 해요.
아니, 우울해서 염색했대잖아. 그게 중요한 거잖아.
그래서 언니 우울해서 염색했어? <laughs> 그 다음에 물어봐도 되잖아. 그냥 우리 봐야지 하고 오늘 돼? 이런 게 전 제일 좋아요.
너무 싫어.
<laughs> 저는 오늘 돼?
너무 싫어. 지금?
<laughs> 맞아, 바로 그렇게 나.
지금?
지금? 전 말싸움 강해요.
저 약간 얘 강해요.
전 말싸움 잘해요. 저는 진짜 열받으면 엄청 차분해져요.
차분해져.
내면에는 냉철함과 강인함이 있어요. <laughs> 냉철!
냉철함. 냉철함.
<laughs> 냉철! 근데 그게 가능한가? 아, 가능해? 아무 생각이 없는 시간이 있어?
그럼.
진짜? 멍 때리면서도 계속 뭘 하는데.
그러니까 멍 때리는 게 아니지, 그러면. 그건 생각을 한다는 거 아니야.
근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잖아.
생각한 거야 말한 거야 무슨 상관이야.
사람들이랑 대화를 안 하고 나 혼자만의 내면의 잠식대가 있잖아.
진짜 잠식대라 진짜.
기준에서는 그것도 멍 때리는 거에 포함된다고 생각한 거야.
말만 안 하면?
말만 안 하면. 가만히 있으니까 이렇게 동공이 풀린 채로. 하지만 뭘 먹을까 생각하고 있죠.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있어 본 적은 태어나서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